Do it! Just do it! 다들 각오해.
자랑스러운 북조선 정부를 위해 진격하겠나이다.
미친 거 아니야?
핵폭탄을 얻었습니다.
기절봇 출동! 저기 누가 있다.
못 맞췄지롱.
잘가 친구.
혁명적인 핵폭탄을 설치하겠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거이 핵폭탄이 적 동무의 손에 넘어갔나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동무들 조심하라우.
아니.
동무, 자네 같은 인재는 우리 북조선에 필요가 없어.
난 어둠이 두렵지 않아.
해보자고.
혁명적인 동무들 값세라. 모자 동지가 염탐을 하고 있습니다. 내래 죽여버려야 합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후퇴. 그래 열받지?
님 자꾸 14억 받으면 안 돼요?
날아라.
내래 정상적인 루트로 탈북했다 하지 않습니까?
저기 누가 있다.
좀 행복해질래요.
잡았다.
이름이 뭔데는디요? 내래 총알이었습니다.
좋았어. 날아라 기절봇.
궁극기 준비 완료.
어림없는 소리.
시작이다.
이런 몸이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자. 죽음조차도 날 막지 못한다.
검은 머리 동지, 진점이 참으로 혁명적이구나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대하신 수령 동지의 승리라우.
그래 맞아. 내가 말해줘. 잘했어. 우리
구원을 갈구하고 있어.
남조선 군복무는 2년인가 그런디 우리 북조선 군복무는 10년인가 그렇지요. 내래 정상적인 루트로 탈북했으니 안심하라요.
역시 확보. 놈들이 저기 있다.
밟아버렸.
일을 기다리는 이거이 잘 됐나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검은 머리 동무 이거이 듣기 온 사람이 욕심은 많구나야. 큰일 날 짓을 하고 있어 동무.
어이, 나 열받았거든.
팀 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이 북조선의 총기 장식이었지요.
다들 각오해. 내 친구.
B 아니야?
나 동무들 북조선을 승리로 이끌어갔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이 내 총솜씨가 아주 형편없구나야.
아마 아들이
걱정 마시라요 동무들. 내대의 혁명적인 동무들과 함께 북조선을 승리로 이끌어갔어.
여기는 북조선이 아닌데요.
내래 그래서 탈북린민이지 않습니까?
와, 진짜 기막히다.
밀고 나가자.
아, 진짜 감동이다. 와, 진짜 성심성의다.
이거이 내래 총기 송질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돌아버리겠네.
내래의 반응이 찰진 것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동무들.
아, 왜 일로 오는 거야? 그 어디 나라 사투리?
입니다. 동무 자러 가시라요. 동지 여기서 눈 감으면 안 됩니다. 아오지 탄광에서 눈 감는 동무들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안 됩니다 동무. 이거이 찾겠구나야.
땅에서 내 법대로 내가 잡았.
살려주시라요 동무들. 동무들 살려주시라요.
야, 저것이랑. 아니, 대체 그 치약이 뒤에 왜 영어를 붙이는 거야? 이게 뭔 말이야, 저거?
내래 남조선 기계의 <laughs> 사용법을 아직 모릅니다 동무. 미안합니다. 이거이 미제어가 처집니다 동무들.
아니, 저기 벽을 맞춰서.
내래 이거이 어쩌하면 좋겠습니까?
때려 고치세요, 때려, 때려.
때려 고칩니까?
저분은
아, 이거이 참고하겠습니다.
그 한국인은 그 대대적으로 다 때려 고친 거거든요.
가라 북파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이 아이고.
한 명 더.
재미없는 게임이야.
내래 살신 정신을 다했습니다.
잠시 안 그래도 졸린데 또라이 한 명 있으니까 더 졸리네 이거. 정신이 없다.
어째서 졸린 겁니까 동무? 보통 이런 짓거리를 하면 정신이 번쩍 들지 않습니까?
아, 정신이 몽롱해 지금.
이거이 차태꾸나야. 북조선에 있는 오만이를 배양해야 되는데 내래 잣됐구나, 야. 검은 머리 동무, 내래 치료가 필요합니다. 동무, 내래 살려주시라요. 동무 어디 갑니까? 내래 살려주시라요.
A.
오.
살려주시라요, 동무.
받아.
동무. 내래 북조선 사람은 살리기 싫습니까?
아니, 저 진짜 지금 좀 많이 좀.
아니, 씨발.
이거이
저기요?
기절봇 출동! 기절봇 대상 확보.
응? 저기요?
잣됐구나야. 내래 동무들 다음 전쟁에서 봅시다.
수비팀 승리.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내래 북조선의 AI를 보여주겠어. 덤비시라오 동무들.
보여줘, 보여줘.
이거이 끝나버렸구나야.
I love, I love you.
이것이 북조선 AI다 이 말이야.
깡통.
공수교대.
무슨 근거로 그러시는 겁니까?
깡통.
이것이 북조선의 AI 기술이다 이 말이야.
남조선? 어머.
아군 한 명 남았.
이거이 잣됐구나야.
네, 혹시 말할 때 자꾸 북조선 AI는 꼭 붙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이 자랑스러운 우리 북조선 기술이야.
깡통이네.
그러니까 쓰레기 깡통.
그런 거밖에 못하면 깡통이지. 뭐야.
내래 상처받았습니다. 이거이 몸은 기계지만 안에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동무들 어찌 이리 슬픈 말을 하는 겁니까?
나? 진짜? 그럼 AI가 아니잖아, 멍청아. 그러면 깡통 맞네.
그러니까.
겉은 깡통이고 너가 사람이라는 거야.
이거이 허점을 찔렸습니다.
말 좀 해봐.
들어봐.
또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들어봐.
깡통 말해줘.
이거이 동무들 무섭습니다. 내래 살려주시라요.
아,
원래 목소리 내달라니까? 아니 원래 목소리
왜 그러십니까 동무들?
빨리. 어허.
이거이 북조선
내가 아는 사람이랑 목소리 닮으셨어요.
대체 왜 그러십니까 동무들? 내래 이거이 무섭습니다. 동무들 살려주시라요.
빨리.
너, 본 목소리 안 내면
내래 이러면 큰 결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심해! 결심해! 어차피 안 죽어.
알겠습니다. 이거이 남조선에 참 무서운 애미나이들이 많구나야.
애미? 뭐라고요? 아, 페드리카, 저 남편이라서 북 몰라요.
동무 갔다 오시라요. 내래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요.
하시면 안,
내래이 사죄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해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공격팀 승리.
이거이 북조선을 승리를 이끌었구나.
야,
금발머리 동무, 이거의 세 번째 만남이구나야.
아, 그만 좀 쫓아와.
내래 쫓아오는 것이 아니지요. 이거이 전우와 만나는 것은 필연인 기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이 적동무의 공격이 너무 거셉니다, 동무들. 금발머리 동무?
아이, 잡았잖아.
맞습니다. 혁명적인 핵폭탄을 설치하겠습니다. 동무들 지켜봐 주시라요.
어, 저기 설치하는데?
이거이 잣됐구나야.
어, 앞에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이거이 적이 있었지 말입니다.
마이크 설치 완료.
북조선의 위대한 AI 기술을 보라.
장난 끝이야.
잣됐구나야 이거.
와우.
동무의 역작을 믿고 있습니다.
오,
역시 동무의 역작입니다.
저놈들 표정 봤어? 미안. 이동 준비 완료.
이거이 주황머리 동지 정장 동지에게 반한 것 같습니다. 잘하는 사람이 이상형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이 아주 좋은 좋은 커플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멋있네.
이거이 북조선이 아주 위대한 수령 동지가 내래 그 말은 <laughs> 본 실력이 아니라는 것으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이거이 잣됐구나야.
아, 불독 있어. 저거 못 이겨.
살려주시라요 동무, 살려주시라요. 내래 비록 정장 동지는 아니지만 살려주길 바랬습니다.
음향 센서 설치. 우리랑 겨룰 실력이 된다고?
남조선 동지들이 언제 이런 깔끔한 핵폭탄을 개발했는지 내래 북조선도 빨리 힘을 내야겠습니다.
착각은
야, 너 웃지 마. 컨셉 지켜.
죄송합니다 동무. 북조선이 생각보다 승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정장 동지, 내래 그래도 주황머리 동지에게 잘 보일 기회는 드리겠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이 잣됐구나야.
챔버 정장 동지야.
무결점 플레이.
아이고. <laughs>
이거이 잘 싸웠습니다 동무. 허나 아쉽게 됐습니다.
공격팀 승리.
아이.
둘이 이쁜 사랑하시라요. 이거이 아주 이쁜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내래 마음에 듭니다.